그래서 늘어야 되는데 일단 뭐 이렇게 넣으셨고요. 아니, 일로 넣으셨는데, 그래서 흑이 이제 여기를 이제 늘었거든요. 자, 여기서 이제 헷갈려 하시더라고요. 백이 요게 이제 나가야 됩니다. 일로 나가야 되죠. 근데 한 칸을 띄는 게 두 가지다 이거예요. 그래서 여기 두시는 게 있고 여기 두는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이제 어느 쪽으로 두시는 게 맞아요? 네. 일단 먼저 스스로 끊길 필요는 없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둬서 끊기시면 안 되잖아요. 이렇게 굳이 그러실 필요가 없는 거죠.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우리가 한 가지를 배웠는데, 그 흑의 입장에서는 여기서 이렇게 두는 게 있고 이렇게 한 칸 띄는 게 있는데, 여기서도 어떻게 두셔야 돼요? 네, 굳이 네, 이렇게 두실 이유가 하나도 없는 거죠. 네, 둘 거면 여기 두시는 거죠. 네. 자, 그래서 이 두시는 거면 이렇게 두는데, 특히 중앙 때 이렇게 두시는 경우가 많아요. 뭔가 이렇게 가야지 이걸 좀 공격하는 것 같아서 그런 건데, 이건 착각입니다. 그래서 행마법대로 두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자충예에 대한 얘기를 하자면, 요 바도 이제 5번과 6번 형태를 보실 건데, 자, 요 모양에서 이제 보시면요. 원래 정형은 항상 있는 건데, 정형 있는 건데, 이제 인공지능은 최근에 일로 넘어가라 그래요. 근데 이제 그 차이는 사실 미묘합니다. 그리고 다 장단점도 있고요. 근데 어쨌든 이렇게 뭐 인공지능식대로 두신 거니까 그걸 뭐라고 할 건 아닌데, 자, 제가 이게 두시는 거 이렇게 쭉 봤더니, 당황하면은 꼭 그 당황하면 두시는 게 자충수예요. 자, 여기를 흑이 갑자기 이제 푹 찔러가요. 근데 이걸 이제 둘 자리도 아니었거든요. 근데 왜 두냐? 네, 제가 옆에서 보니까 이제 생각한다고 구박받으시니까 두 개는 둬야 되겠고 <laughs> 두 개는 둬야 되는데 안 보여. 급소가 안 보여, 급소가. 저는 옆에서 보고 급소 못 두냐고 이제 안 둔다고 구박당하고, 상대한테는 빨리 안 둔다고 구박당하고. 그러니까 이제 두 개는 둬야 돼. 하고 이제 여기 둬서 저한테 혼나고, 생각해서 앞에 있는 사람한테 혼나고. 하여튼 자충수 뒀어요. 근데 이제 자충수 두셨는데, 백 잡으신 분이 여기를 두고 얘 끊으니까 흑 잡으신 분이 울상이 됐어요, 이제. <laughs> 울상이 됐어요. <laughs> 그렇죠? 사실 이게 요게 없으면 이제 고민하실 게 없어요. 여기 뭐 여기 두시면 그만 아닌데, 하여튼 구박받았고 이거 두시니까 <laughs> 이제 여기 두자니 여기 잡히고, 여기 두면 이게 잡히는 거 아니에요? 근데 이 와중에도 이제 맨 마지막에만 잘 두시면 된다. 제가 항상 드리는 말, 맨 마지막에만 잘 두면 된다. 그러니까 흑이 양쪽을 다 막을 수가 있죠. 그게 어떤 수인가요? 일단 집 이쪽은 다 흑집이었으니까 네, 어떤 수냐? 네, 여기 붙이는 게 이제 그런데 그러면 양쪽이 다 막아지죠. 여기는 다 집이 이렇게 막혀 있었으니까. 네. 근데 이제 <clears throat> 급수 자리가 눈에 띄면은 돌 3개잖아요. 돌 3개는 여기가 아니에요. 하여튼 여기고 한 가운데. 여기는 당연히 이제 두 점 머리인데, 하여튼 급소 자리를 두시면 그게 보이는데 잘 안 보이시는 거죠. 근데 어쨌든 또 이제 이 바둑에서 이제 당연하게도 이제 바둑 잘 두면 잘 둘수록 아시는 게 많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한 판에서 이렇게 나오니까 다음에도 이제 또 나와요. 이 어떤 쓰는 정석이 똑같으니까 그래요. 자, 이쪽에도 집이 이제 만들어 놨는데 중앙 이쪽에 막 집이 이제 여긴 집이 됐습니다. 이렇게 대충. <coughs> 그러니까 아까는 이제 이거 찔러서 이제 혼났어. 그러니까 이제 다음 판에서는 안 찔르셨겠죠? 근데 또 수가 나. 자, 여기 보시면 결국 이제 마지막 끝내기 과정인데요. 여기 치받았어요. 그건 이제 한 집이라도 벌고 싶은 게 사람의 마음이니까 여기서 이걸 막게 돼야죠. 그러니까 막 자충수예요, 자충수. 네. 그래갖고 이제 여기를 이제 또 두면은 또 이제 막게 되는데, 그러니까 자꾸 빈삼각 빈삼각이 되니까 또 수가 나는 거예요. 또 수가. 네. 그러니까 계속 수가 나게 돼 있어요. 근데 이제 이걸 막으시는 분들은 지금은 수가 안 나요. 지금은 수가 안 나는데, 예를 들면 아직은 공배가 덜 채워져서, 근데 끝내기 하다가 또 덜컥 여기 또 두시는 거야. 또 두셔갖고 또 수가 나. <laughs> 결국에는 약점이 많아지니까 <coughs> 이 형태가 이제 수가 나는 건데요. 그래갖고 이게 복귀하실 때 이걸 배우셨을 거 아니에요. 저한테 얘기 들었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두면 수가 안 난다고 생각하고 두시는데 또 수가 나는 거죠. 네. 어떻게 수가 납니까? <laughs> 네. 이쪽으로 끊어서, 네, 이으면은 나가서 또 걸리는 거죠. 근데 이게 이렇게, 이게 자충수가 요거 자충인데 늘어서 둔 게 정수죠. 하나 빼시는 건데, 그러면 또 수가 안 나요. 네, 그러면 수가 안 나는데 그만큼 잘 두시다가도 마지막에 자충수 때문에 지는 경우 너무 허다하다 이거죠. 네, 그래서 어쨌든 바둑에서 이게 찌른 다음에, 그러니까 수를 메운 다음에 이게 되냐 안 되냐를 확인하고 두셔라. 네, 그 얘기입니다. 자충에 대한 얘기를 하니까 하나만 더 보겠습니다.
이제 요런 식의 바둑인데, 이것도 이제 우선 이제 처음부터 이게 좀 태생이 이런데 이렇게 되는데 여기를 어떻게 지키셔야 돼요? 흑이 요 모양을. 그러니까 이건 집이라고 치고, 네, 여긴 다 집인데 어떻게 지키셔야 되냐면, 네, 한 집 아까워하지 말고 이렇게 두셔야 돼요. 그런데 이제 꼭 이렇게 두세요. 근데 요것도 이제 두다 보면 이것도 왜 수가 나냐? 자, 이게 밀었습니다. 때렸어요. 여기를 이제 젖혔는데 원래는 2단 젖히는 게 맞아요. 배우신 대로. 근데 여기 뒀더니 하필 여기가 여기서 이제 백이 여기 끊는 게 묘수예요. 이쪽에. 단수 치면은 또 걸리죠. 네, 여기로도 또 걸리잖아요. 네. 하고 이제 흑 잡으신 분이 여기서 이제 끙끙 대셔갖고 이제 두셨는데 여기 이제 이쪽을 호구 치신 수가 좋아요. 근데 어쨌든 여기 모양이 좀 바뀌는데 이런 식으로 되는데 넣으니까 요거 이제 한 칸 띄었습니다. 여기서 백이 이제 좋은 수가 나와요. 그냥 냅다 냅다 밀어서는 수는 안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렇게 돼 있다 보시면 돼요. 이렇게 둬서 맞고, 네, 이렇게 돼 있다고 그냥 보시면 돼요. 다 단수니까. 그럼 여기서 그냥 무작정 미는 건 수가 안 되는데, 그래서 어떤, 예, 뭐 이게 큰 잡는 건 아니지만, 네. 어떤 수가 있나요? 네, 요수가 급수예요. 요수가 묘수예요. 여기 없으면 그냥 이렇게 두셔도 될 텐데 여기 두니까 막을 수가 없어요. 네, 이렇게 되면은 여기 이제 막아서 자충이 걸려서 잡히는 거죠. 여기에 둬도 막고. 근데 수가 보이면은 그냥 되는데 이게 고수들이 아주 사악한 게, 네, 이런 본인들은 알잖아요. 이렇게만 해놓고 이 정도 이제 둔 다음에 본인들은 아니까 그래서 이제 이런 데 둬요. 그러면은 이게 여기서 이게 맞게 되는 거예요. 다 그때는 아, 뭐 안 되나 보다. 그러니까 여기 안 되나 보다라고 맞게 되는데 미리 갖다 놓으니까 이제 걸려들죠. 그 다음에. 근데 어쨌든 일선에서 두실 때가 사고가 제일 많이 나요. 그래서 일선에서 두실 때 항상 이렇게 호구 쳐서 지키는 습관을 가지셔라. 그 얘기고. 뭐 하도 수도 없이 많아서 나중에 그 좀 자료를 하나 모으고 있긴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만수입니다. 24년에도 모두 건강하시고 바둑도 많이 느시길 바랍니다. 바둑학교에서 인기를 판매하는 USB 강좌를 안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강좌는 23년에 가장 큰 호응을 얻었던 1년 구독입니다. 하루 1,000원의 비용으로 1시간 강의를 모두 들을 수 있습니다. 유튜브로 인한 광고와 끊김없이 강의를 모두 시청할 수 있습니다.
1년 구독을 신청하시면 서비스도 풍성합니다. 영상만 시청하시면 내가 잘하고 있는지 못하고 있는지 참 궁금하죠? 월 1회 강남 도장 수업에 참가하셔서 저에게 진단과 평가를 받아보세요. 아울러 9만원 상당의 USB 강의 한 개를 더 드립니다. 두 번째 강좌는 모든 것 시리즈입니다. 모든 것 시리즈는 기원급수 강 5급부터 3급까지, 온라인으로는 4단부터 6단 정도 기량을 가지신 분들이 공부하는 단계입니다. 중반 전투를 집중적으로 설명드리는데요. AI 정석의 모든 것으로 초반을 끝내면 침입의 모든 것으로 전투를 준비합니다. 전투의 모든 것으로 싸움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고요. 공격의 모든 것에 도전해보세요. 거기에 실전 사활까지 마무리하시면 여러분은 어느덧 1급이 되어 있을 겁니다. 다음 강좌는 기본 시리즈입니다. 기본 시리즈는 초반을 중심으로 공부합니다. 바둑이란 무엇인가로 기본 개념을 세우고 기본 포석으로 초반을 완성합니다. 기본 행마로 돌이 움직이는 요령을 익히고 맥과 사활로 기본 공부를 마무리하시면 여러분은 어느덧 3급의 기량에 도달하실 겁니다. 아울러 USB 강좌는 개별 구입도 가능하니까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과정은 바둑학교 최고의 과정입니다. 여러분의 바둑을 직접 설명 듣고 싶으시죠? 강좌가 아무리 훌륭해도 결국은 남의 바둑입니다. 남의 바둑이 아니라 여러분이 직접 대국한 내용을 실시간으로 설명드리면서 장점과 단점에 대해 알려드립니다. 나의 바둑을 중심으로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은 최고의 과정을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바둑학교 강의 시리즈를 모두 소개드렸습니다. 바둑 공부가 쉽지는 않지만 저와 함께 열심히 하시면 1급의 꿈이 그다지 어렵지 않을 겁니다. 전화 문의는 02-554-3988, 02-554-3988로 전화주세요. 감사합니다.